네, 오늘은 안전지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난 주간에 군산 등 남부 지방에는 시간당 백사십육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폭우가 내리고 또 갑자기 계곡물이 불어나고 홍수가 나게 되면 얼른 안전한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 지진이 나고 산불이 나고 재난이 닥치면 안전한 피난처로 가야죠. 그래야 위험한 상황에서 생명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피난처로의 대피는 기후변화와 자연재해로 인한 위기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영혼을 보존하기 위해 안전한 곳을 찾아야 합니다. 악한 사탄의 세력에서 우리 영혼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안전한 피난처로 가야 해요. 오늘은 우리 삶의 안전한 지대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시인은 시의 시작과 함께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도우소서가 먼저 나옵니다. 호시아 야훼, Help Lord, 도우소서 주님, 구원하소서 하나님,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시인의 긴급한 요청입니다. 하나님께서 빨리 개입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죠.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요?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경건한 사람들, 충실한 사람들, 신실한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 중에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없어지고 있고 착하고 선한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 귀한 사람들이 줄어드는 것이지요. 사람들의 마음에서 경건과 충성이 자취를 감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게 되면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악한 사탄 마귀의 세력이 세상 질서를 다 어지럽히고 거룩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흑암의 세상, 공허한 세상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 시인은 긴급하게, 다급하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인의 외침은 개인의 구원을 넘어선 외침입니다. 이 세상의 재난과 위험으로부터 사회를 구원하고 공동체를 건져달라는 간구입니다. 경건한 자들을 위한 기도이고 충실한 자들을 위한 간구입니다. 그들이 사라지게 된다면 이 세상은 노아의 시대와 같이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이 됩니다. 사사시대와 같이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며 사는 그런 악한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 세상을 건져주시고 이 세대를 구원해 주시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세상에서 경건한 자가 끊어짐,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는 원인과 이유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무엇 때문에 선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 사라지는 것입니까? 이 절부터 사 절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세상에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는 까닭은 사람들이 각기 이웃에게 거짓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쫓아 그들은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유익하도록 거짓말을 하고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대화의 맥락은 다 빼고 자기 필요한 부분만 인용합니다. 이 거짓말 때문에 경건한 자가 억울한 일을 겪습니다. 충실한 자들이 모함을 당합니다. 사악한 자들은 거짓말로 보신을 하고 권력을 잡으며 경제적 이익을 얻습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사회죠. 이어서 경건한 자의 끊어짐과 충실한 자들의 줄어듦의 이유는 그 거짓말하는 자들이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상대방을 높여주고 그가 듣기에 좋은 말을 한없이 하고 그에게 허리를 숙이며 그의 입에 혀처럼 아첨하지만 속으로는 탐욕이 가득하여 이 아첨으로 무엇을 얻을까, 어떤 유익을 차지할까 계산하고 있습니다. 진심 어린 존중과 배려가 아니라 아첨입니다. 온유와 겸손이 아니라 아첨이에요. 두 마음으로 말하는 악인들 때문에 아첨할 줄 모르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불이익을 받습니다.
굽신거리지 않아서 상사로부터 배척을 당합니다. 아첨이 통하는 세상에서 경건한 사람들이 살 수 있겠습니까? 속으로는 탐심이 가득하고 저 사람 이용해서 내 이익을 추구하려는 사람들 속에서 과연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살 수 있을까요? 거짓말로 모함을 당하고 아첨하는 자들로부터 배척을 당하니 정상적인 사람이 살 수 없는 세상이 되는 것이죠. 재난도 이런 재난이 또 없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의 입술은 아첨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혀는 자랑합니다. 자랑에는 언제나 교만이 숨겨 있습니다. 자랑하면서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아첨하는 입에도 교만이 숨겨져 있습니다. 상대방을 높여주고 상대방을 칭찬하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을 이용해서 그 사람과의 관계와 친분을 앞세워서 결국 자신을 높이고 자기 자랑을 하는 거예요. 나 이렇게 높은 사람 알고 있다. 이렇게 유명한 사람 나하고 가깝게 지낸다. 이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이죠. 그래서 아첨과 교만은 한 형제지간입니다. 아첨하는 자가 교만한 자요, 교만한 자는 아첨하는 자입니다. 이렇게 거짓말하는 자들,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을 품은 자들, 자랑하는 혀로 그 교만한 마음을 드러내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교만하여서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자기 지위와 권세를 가지고 내 입으로 말하고 내가 명령을 내리고 내가 다스리고 내가 통치하고 주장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그냥 보고 계시겠습니까? 이렇게 이 세상에 악한 자들이 그의 혀와 입술로 아첨하고 교만히 행하니 이 땅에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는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애석하고 통탄할 일입니다. 시편 십이 편 이 시의 표제를 보면 이 시는 다윗의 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이하에 보면 다윗이 사울의 칼을 피해 급히 도망치면서 놉 땅의 제사장에게로 가서 음식과 무기를 요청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유다의 모든 백성들이 다윗을 사울의 사위로 알고 있었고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한 장군으로 여겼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윗에게 호의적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사울 왕의 명령을 받고 싸움터로 나가는 줄로 알고 그래서 놉 땅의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먹을 것과 무기를 건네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악한 자가 지켜보고 있었으니 그는 에돔 사람 도엑이라고 하는 자입니다. 도엑은 사울 왕의 목자장이었습니다. 한편 사울이 다윗을 제거하려고 하는데 자기와 같은 동족 베냐민 지파 사람들조차 동조해주지 않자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면서 화를 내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다윗을 말하죠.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너희들 가운데 나를 도와주고 나와 함께하고 내 곁에서 내 힘이 되어줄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 아들이 다윗과 동맹을 했는데도 나한테 고발하는 사람도 없고 어려움을 겪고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 내 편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며 하소연하는 것이죠. 이 말을 듣고 바로 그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틈을 놓치지 않고 사울을 위하는 척 아첨의 말로 노베 제사장들을 고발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노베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이 고발로 인해서 사울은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을 죽이고 노베 제사장들과 성읍의 부녀와 아이들을 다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신하들이 그 명령을 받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제사장 죽이기를 꺼려했던 것이죠. 그러자 사울은 도엑을 보내서 그들을 다 진멸하도록 시켰습니다. 도엑은 겁도 없이 세마포 옷을 입은 제사장 여든다섯 명과 놉성읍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였습니다. 악하고도 악한 일을 한 것이죠. 그렇게 하여 도엑은 사울의 눈에 들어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이익을 얻고 권력을 얻으려는 것이었습니다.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로 경건한 자가 끊어지도록, 충실한 자들이 없어지도록 만든 악인 에돔 사람 도엑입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최고 권력자 주변에는 언제나 도엑 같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경건한 자들이 살 수 있으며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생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악한 현실을 어찌해야 된단 말입니까?
이어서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 착하고 정직하게 살려는 사람들, 선한 마음으로 바르게 살려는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십니다. 그들의 애통과 탄식을 온 마음으로 받으셔서 가난한 자들이 눌릴 때에 하나님도 눌림을 받으시고, 궁핍한 자들이 탄식할 때 하나님의 마음에도 탄식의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어나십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는 것이에요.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일어나신다 하는 표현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는 승리의 상징이요, 원수들을 향해서는 심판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일어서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경건한 사람들이 원하는 안전한 지대, 충실한 사람들이 바라는 안전한 곳으로 옮겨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재난과 재해로부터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곳, 선하고 좋은 마음이 존중받는 곳으로 옮겨 주시겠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그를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안전지대로 인도하십니다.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백성들, 충실하고 신실한 믿음의 종들을 안전한 곳으로 피하게 해 주시는 것이죠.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려고, 그들을 보존해 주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한 마음으로 그의 백성을 돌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그의 자녀들을 안전한 지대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노아의 시대에 죄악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였습니다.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그때 안전지대는 어디였습니까? 노아의 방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들을 그 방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옮겨 놓으셨어요. 살게 하시려고, 그들을 통해서 새 세상 열어주시려고 그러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장자가 죽임을 당하는 심판의 때에 그때 안전한 지대는 어디였습니까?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대문 안, 그 집안이 생명을 보존하는 안전지대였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이 시작되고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 무너져 내릴 때 그때 안전한 지대는 어디였습니까? 붉은 줄이 메어진 라합의 집이 안전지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 가득한 세상에서 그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려고 그들을 안전지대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날 이 세대 가운데 우리에게 안전지대는 어디이겠습니까? 우리의 안전지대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그 품이 우리에게는 안전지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굳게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달려 품을 여셨으니 그 품에 안겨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그곳이 우리의 안전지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합니다. 흙 도가니에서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거짓말을 하고 아첨하고 자랑하는 혀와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불순물이 전혀 없어요. 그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언제까지 안전지대에 두시겠다는 겁니까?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안전한 지대에 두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망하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이고 우리를 그 품에 꼭 안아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순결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어서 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팔 절에서 하나님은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뛴다고 말씀하십니다. 비열함, 비루함, 무가치한 것들이 사람들 가운데 높임을 받는 때, 그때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뛴다. 이 세상 허무한 것들, 돈과 재물과 지위와 권력, 이 세상 성공과 번영, 이런 것이 사람들 사이에 최고의 가치라고 여김을 받게 되면 부끄러움과 수치를 모르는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뛴다는 것입니다. 아첨하는 입술로, 자랑하는 혀로, 거짓말하고 교만한 말로 악한 자들이 곳곳에서 득세하고 휘젓고 다닌다는 것이죠. 악한 세상의 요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편 십이 편이 칠 절에서 딱 끝나면 참 좋겠는데 이렇게 팔 절 말씀이 이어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왜 이렇게 팔 절이 이어지는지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이렇게 끝나면 얼마나 깔끔하고 좋습니까? 근데 바로 이어서 비열함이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뛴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팔 절을 읽는 주의 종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주의 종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다시 일 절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도우소서 주여, 도우소서 주여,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여기로 돌아가야 하는 거예요. 도우소서 주여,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집니다. 주여 도우소서. 그리고 다시 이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묵상하다가 또 팔 절까지 가면 그러면 다시 또 일 절로 돌아가서 주여 도우소서, 끝나지 않을 묵상을 계속해 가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이 세상이 악하니까요. 이 세상에 여전히 죄악이 가득하고 경건한 자가 충실한 자가 살기 힘든 세상이니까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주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하고 날마다 안전한 지대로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십이 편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결론을 맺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있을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시편 십이 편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십자가 아래로 안전지대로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자들은 그 경건함을 지키고 충실한 자들은 충성스러움을 보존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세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그 어디에도 영원한 안전지대가 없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품이 영원한 안전지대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영원한 안전지대입니다. 하나님은 그 안전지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건지셔서 공간적으로도 안전한 곳으로, 시간적으로도 안전한 곳으로, 악한 세력으로부터 꺼내셔서 안전한 곳으로, 악한 세력을 멸하셔서 멀리 보내시든지 우리를 안전한 곳에 있도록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전한 곳에 사시기 바랍니다. 잠언 십팔 장 십 절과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견고한 망대와 같아서 그에게 달려가는 자 하나님께서 안전지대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온갖 죄악 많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찾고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탄식을 들으시고 안전지대로 우리를 옮겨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어 그는 생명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주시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자리를 지키셔야 합니다. 삶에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악인들로부터 공격을 받을 때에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 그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의 날개로 십자가 아래에서 영원토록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 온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대가 얼마나 험하고 악한지 탄식하고 탄식하게 됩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경건한 자들이 그 경건함을 지키고 충실한 자들이 그 충성스러움을 지켜갈 수 있도록 저들을 안전지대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 풍파에 휩쓸리지 아니하도록, 이 세상 유행과 풍조를 따라가지 않도록 거룩과 성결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